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쿠모탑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쿠모탑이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추가가 되는데 오늘 가장 눈길을 끄는 건 바로 이 스킨 뽑기인 것 같아요. 특히 이 레제 스킨은 굉장히 탐나거든요. 이 스킨의 이름은 검은 번개 기사인데요. 기존에는 표정도 아주 밝고요. 그리고 상냥해 보이는 인상을 갖고 있는 이런 분위기였는데요. 이번에 처음으로 나오는 이 스킨은 약간 레제가 흑화된 그런 버전인 것 같아요. 스킨은 이 큐브로 이제 뽑을 수가 있는데요. 요 큐브는 수급처가 지금 따로 있지는 않고요. 이 이벤트를 통해서 출석 보상으로 얻을 수 있고요. 따로 수급처는 없습니다. 그래서 빵신은 현질로 일단 큐브를 좀 구매를 해서 뽑기를 진행을 할 텐데 이미 몇 번 뽑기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뽑아놓은 스킨은 체리맛 쿠키, 요 파자마 파티 이 스킨을 뽑았고요. 자, 스킨을 장착을 하니까 기본 공격과 특수 스킬이 기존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요 스킨은 장착하더라도 옵션과 능력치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외형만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플랜틴맛도 스킨을 하나 뽑았어요. 근데 이 스킨이 <laughs> 요 붉은 바나나 전사거든요. 근데 이거 보면은 완전 그냥 색깔만 바뀌었어. 야, 이건 너무 성의 없지 않냐? <laughs> 그러면 저는 빨리 요 레제 스킨을 한번 뽑아볼게요. 이게 5회 모집 한번 진행했고요. 두 번째 5회 모집 갑니다. 10회째예요. 자, 보겠습니다. 코코가 나왔고요. 코코가 열심히 의상을 만들고 있어요. 자, 코코야 부탁한다. 정의의 여신 피스타치오 스킨이 나왔고요. 브로콜리 또 중복이야. 중복 스킨을 뽑으면 이렇게 마일리지를 주네요. 뭐야, 또 중복이야. <laughs> 잠깐만. 브로콜리, 또 파자마 파티, 요것도 중복이고요. 플래티파 또 중복이고, 뭐야 이거. 이렇게 중복으로 뽑으면은 마일리지가 쌓이고요. 이 마일리지는 무지개 결정이라고 하네요. 이건 이 무지개 결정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레제를 뽑으려면은 요 마일리지를, 이 무지개 결정을 72개를 모아야 되네요. 요거 귀엽다. 요 꽈배기 맛 쿠키인데 요거 귀엽네요. 요 칠리도 죄수 복장을 입고 있거든요. 요것도 좀 웃기고. 와, 이거 호밀인 것 같은데? 호밀은 완전히 바뀌었네. 이야. 자, 다시 또 갑니다. 이번에 15회째입니다. 15회째인데 이번에는 자, 수리수리 정수리. 오! 이번에 뭔가 분위기 다르다. 오! 오! 뽑았어. 자, 레제 뽑았습니다. 야, 생각보다 금방 나왔어. 와, 이거 귀엽다. 캐모마일. 캐모마일은 메이드 복장이네요. 야, 레제가 금방 나왔어. 다행히. 야, 너무 좋다. 자, 그러면 한번 장착을 해볼까요? 자, 레몬제스트의 스킨을 변경을 해볼게요. 검은 번개의 기사. 와, 멋있다 이거. 자, 레몬제스트의 모습이 확 바뀌었고요. 그리고 외형만 바뀐 게 아니고 기본 공격도 달라졌고요. 특수 스킬 한번 볼까요? 특수 스킬도 달라졌고, 궁극기.
궁극기도 확연히 달라진 모습. <laughs> 차지 공격도 붉은색의 화살을 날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새롭게 나온 이 스킨을 한번 뽑아봤어요. 요즘 쿠모탑이 살짝 좀 재미가 떨어지긴 했는데 스킨이 또 이렇게 나오니까 이 쿠키에 대한 애정이 또 조금은 더 살아난 것 같네요. 자, 빵신은 지금 현질을 해서 뽑았지만 방송을 보시는 우리 친구들은 여기 의상실 오픈 기념 선물 요 이벤트에 들어가시면 큐브를 얻을 수가 있어요. 7일 동안 출석을 하시면 요 3000 큐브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 큐브 열심히 모으셔가지고 멋진 스킨 뽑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빵빵!